어, 잠깐만, 이거 여기서 한타 한번 일어날 듯.
바보가 아니라면
R 일단 자르고. 카이사 카이사 잘라야 돼. 잘랐어. 클레드
목숨을 빼앗는 거 좋아하진 않는데 어쩔 수 없잖아.
너무 싫어. 아야! 일로와. 딱대 딱대 딱대.
덤비기라도 해봐.
헤헤헤. 아, 나 근데 클레드 상대를 싫어하진 않거든? 저거 밧줄 맞으면 좀 갑분싸긴 한데 저거를 피하면 사실상 쉬운 챔 중 하나인데
금방 끝내주지.
저거 피하는 게, 아, 골치 아프단 말이야. 어? 킨드레드 저기 있다고? 야, 나 이 레벨 잠깐만. 됐다. 하나 더. 위에 위에 클레드. 어.
한 번이면 하는 거지. 빠르고 확실하게.
아, 근데 이거 내가 가주는 게 좀 늦었어. 어쩔 수가 없어. 내가 일 렙 때 가는 것보다 이 렙에 장막 배우고 저기 가는 게 맞거든? 이러면은 클레드가 블루네? 어? 근데 이게 올라프도 좀 실수한 게 top이 상성이 안 좋거든? 이게 top 쪽으로 하는 것보다 차라리 아랫바위게로 좀 안전하게 해서 어? 상대방 압박하는 게 더 좋았을 텐데. 좋아. 왜냐면 카사딘도 미드에다가 상대방 미드 라이너까지 커버 왔으면 어떡할 뻔했어. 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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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!
날 막겠다고?
헐! 헐!
용기는 가상하네.
똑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똑배기 이 자식아. 이거 애매하다. 이거 못 잡을 것 같아. 상대방이 기가 차거든. 저거. 저거 한 번에 잡으려면 한 방에 잡아야 되는데. 어? 잠깐만. 잡을 수 있겠다. 아, 아, 미안, 미안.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.
잡겠는데 이거? 아, 못 잡는다. 저 맞았어, 못 잡는다. 저 안 맞았을 때 싸웠어야지. 얘가 기차기 전에 잡는 건데. 슉! 까비. 일단 집 타이밍 한번 늦췄고. 이러면 미니언 좀 타거든 쟤.
날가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.
이러면 leveling이, 오호, 집을 안 가겠다는 패기 좋았다잉. 근데 집 타이밍 망하긴 했지. 내가 잘라가지고. 이 친구 플래시 없지. 이 친구 내가 봤을 때 올라프가 플래시 뺐다 했어. 하, 저 피? 일단 탱크 못 먹겠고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
나이스. 올라프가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?
말할 수 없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 이러면 정글 주도권까지 없어졌네? 아, 이거 어떡하지? 잠깐만.
바보가 아니라면
정글 쪽에 킨드가 들어왔으면은 클레드가 만약에 저게 밧줄까지 걸어버리면 좀 위험하거든? 나 와드가 없고.
와, 다행이다. 이거 클레드 이거 들어왔으면 나 진짜 위험했다. 이거 방금 방금 진짜 킬각이었는데 클레드 이거 멍청한 건가?
절대.
다행이네. 아, 진짜 다행이다. 클레드가 진짜 완전 빡세게 하는 애가 아니라서 할만한 것 같아. 음, 클레드 할 줄 아는 애들은 좀 빡세게 하거든 게임을.
차가운 강철과 목표.
진짜 약간 무조건 밧줄 걸고 눈깔 뒤집어지는데 이 친구는 약간 자아가 있네. 어, 무지능이 아니네. top이 클레드가 올라프 먹고 킬 먹긴 했는데 딱히 뭐 위협적이진 않아 지금. 은빛 성문이 더 좋아요. 예.
난 혼자 다녀.
저는 이거 뭐야 이거 부캐라서 상자에 나와서 끼고 있는 거지.
모두가 나은걸.
은빛 성문이 괜춘. 그게 약간 가벼워. 이거 약간 묵직하잖아. 아, 가지고 싶은데? 진짜? 어, 잠깐만. 나이스 개꿀이잖아. 이러면 안 간 거 개꿀.
난 달라.
아, 좋다. 아! 이게 맞아? 이거 맞는 거야? 으, 으,
이러다 빠진 방식은 안 통해.
궁! 뒤져라. <laughs> 이거 이 대 일 교환이다, 그치? 어, 클레드 미드에 있다. 잠깐만.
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라인 swap인가? Swap이면 좀 곤란하긴 하거든. 내가 all 방로이라서 내가 카시의 딜을 아 진짜네. 착지 스테이 이따 모아놔야 돼. 모아놓고 지금이 지금이지.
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
이 괜찮아 괜찮아 잡았어.
처형 완료.
음, 플래시 받았어요. 안 가도 될 것 같은데? 그냥 뺄 것 같은데 상대 다. 아, 네, 다이브 들어가면은 가져야 되고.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이 않겠지.
씨, 가쁜 다이브? 아, 뭐야! 너 왜 피하냐 그거? 어, 얘 궁으로 윗무빙 돼가지고 궁 못 맞췄다. 아, 이거 내가 더블 킬인데. 어, 잠깐만, 이거 여기서 한타 한번 일어날 듯.
아바가 아니라면
R 일단 자르고. 카이사 카이사 잘라야 돼. 잘랐어. 이거 욕먹자 얘들아.
이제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
어? 더 들어간다고? 더 들어간다고? 그래? 야, 씨벌. 각을 만들어줬는데 던지면 어떡해 친구들. 어, 거들어 잡았네?
이 동네는 신속하게. 속도가 생명이지.
너 좀 세냐? 아이고야. Q? E? 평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, 잡으면 공용. 나이스. 베런? 가능하지. 나 텔포 있지. 텔 파주죠. 안전하게 먹자 그냥. 이거 bottom 원래 조금만 더 밀고 하고 싶었는데
제압되었습니다.
어 살릴 수 있나? 매장인데. 야, 맞아줄게. 나 이거 안 죽거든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타.
처치했습니다.
얼건간이에요. 그냥 탱이죠. 예.
신속하고
그냥 듬직한 그냥 top 국밥이지. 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이러면 bottom 밀어야지.
이제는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 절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차가운 강철과 목표물.
야, 이거 포탑이 두 개나 있는데? 이거 위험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고 있긴 한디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야, 포탑이라 하나라도 밀어놓고 다이브를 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지.
친구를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까비.
난 혼자예요. 그 편은 모두에게 알걸.
아, 근데 이거 억제 못 밀었네. 아쉬운디. 음, 이거 top으로 오는 애 자를까? 미드로 오는 착취 개봐요. 예. top으로는 쓸만한데 미드로는 착취가 효율적이지 못해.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충분하니까.
미드는 깡 에이피가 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
까비. 어, 잠깐만. 이거 잡으면은 게임 끝낼 수 있을 수도? 빨리 못 잡나? 좀 늦네. 나이스. 게임 끝내면 한디? 나이스. 나 이거 텔포 있거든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게임 끝내면 하지 않나?
가는 중, 가는 중. 나 템포 타고 갈게. 나이스. 나이스, 끝났다. <laughs> 와, 제제. 나이스. 좋았다잉.